아, 진짜요? 아, 아프리카 쪽에서도 다 마블 스냅해?
바보야! 현실이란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정신이 무너지는 것뿐이라고!
정신이 무너지는 것 뿐이라고. <clears throat> 전 걔를 안 봐서 몰라요.
내가 자운에서 대스타라고? 나야 좋지.
1쿨 졸업 보시라고? 아, 지수 없지. 아, 근데 아직도 골드예요? 아직도 골드인 거는 조금 아쉬울 수 있겠어.
한때는 우리도 평화로.
할 수 있어.
야, 씨, 끝내준다.
넌 듀란드의 일원이잖아.
야, 씨, 저거 뭐냐? 요거 이제 여기다가 딱 침묵 갈겨주면은 상대 나갈 텐데.
새 작품인가요?
오, 날씨. 살려는 봐야지. 더 안해? 오, 맛있어. 가자. 아, 너무 달다. 이가 썩네, 썩어.
밤을 받아들여.
아, 이거 내고 써야 됐어. 이거 내고 아펠 내는 게 좋다. 킥! 어디 본캐랑 바뀐 것 같은데? 허허. 야, 이거 뭐냐, 억제 석상. 요즘 개나 소나 억제 석상 쓰네.
어둠 속에서 공허가 기다린다.
자운의 팬 여러분, 이제 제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.
이게 맞나? <clears throat> 진짜 상대 세라핀이 밉긴 할 거예요. 미우니까 저딴 식으로 deck을 짰겠지. 근데 어쩌냐?
확실하게 보여줬지.
deck을 그렇게 짜봐야 세라핀은 잡기가 어려운걸? 여기 상대 고민해야죠. 세라핀이냐 아펠이냐.
다음은 뭐죠?
아펠도 살려놓기 좀 그렇거든.
세라핀 뭐 죽이세요?
노력했는데.
김치찌개라고? 김치찌개는 왜 김치찌개야?
의심이 가득하구나.
의심이 가득하구나.
반월의 길을 펼치리라.
<coughs> 벌집인가? 아이, 설마요.
임무 수행 중. 깜짝 선물을 준비했지.
이거 오른쪽에 맞는다? 초기 왔어. 섬광사양 오른쪽! 아! 안 맞았어. 아, 까비.
달의 위상을 무기로.
이거는 기절 넣어야죠.
우리의 길은 정해졌어. 이제 나아가면 돼.
이거 억제 석상 의미가 없어. 있어봐야 자기 거 코스트만 늘리는 거야. 나는 어차피 줄여서 쓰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.
반월의 길을 펼치리라.
결국은 자기 손해야 저것도. 이거 내면은 자기만 자기만. 지워 죽여는 줄게. 나도 이제 죽이긴 해야 될 것 같으니까 지원은 줄게. 근데 난 다음 턴에 완벽의 산물인형 쓸 수 있겠네요. 저거는 세라핀 찾을 수 있나? 세라핀 안 되네. 여기다가 중력포 걸고 여기다가는 침묵 걸면 되거든?
저들의 총기가 시들고 있어.
아, 침묵 없네. 까비.
물감만 쏟아도 예술이 탄생하지.
일단 완벽의 선물인형은 됐네요. 완벽만 나오면은 상대가 뭐 나오든 간에 내가 이겼어.
새 작품인가요?
<laughs>
다음은 뭐죠?
무엇이 두려운가? 드로우. 데마시아로서 드로우를 볼 수 있다.
너희 우릴 막지 못해.
굉장히 큰 장점이죠.
최선을 다했어. 화염 속 달이 차오른다.
결집한다 이제. 결집 안 하나? 오, 일제 타격.
안녕. 너도 공연 티켓 사려고?
넘기고. 요거 Let's go. 너 이건 막을 수 있어? 막을 수 있어? 야, 이게 진짜 데마시아 상대만 아니면 진짜 안 무서운 앤데. 율기님 안녕하세요. 상대가 데마시아라서 상대가 아무것도 못하네.
이제 쉬어, 아펠리오스.
그치, 세라핀하고 점수 떨구는 사람은 그냥 실력이 없다는 거니까. 그거는 세라핀 하면은 점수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로 돼 있어요. 지금 이 게임이 좀 망해서, 게임이 그냥 망게임이라 솔직히 그냥 망게임이 맞아?
완전 예쁘다.
어, 뭐야? 개쩌네. 다음 라운드에 한 장 더 뽑는 거잖아. 아니, 제약기 있어 요즘에는. 요즘엔 다 있지.
이런, 늦었다.
일회용 한 장 뽑았거든요?
어둠이 고향의 상을 가리지 않겠어요.
나미의 작살까지 냈을라나? 오, 유혹적인 미래. 추종자 쫓는 장비를 뽑았습니다.
이박자.
아마도 추종자를 뽑은 것 같죠? 장비는 아닐 것 같고. 이딜. 와, 꾸물이 탔어. 개꿀. 여기 뭐 주문 쓸 게 있나?
죽음이냐 전투냐, 저들이 우리에게 강요한 선택이.
아니, 저 뭔데 계속 저거만 저 하지? 뭔 deck이야 저거? 처음 보는 deck이라서 저런 포착불가 유닛 많이 내가지고 끝내는 것 같은데.
너흰 우릴 막지 못해.
와우! 개쩐다 저거. 급격한 고양 좀 짱인데?
가사가 중요한 게 아니야. 느낌이 중요한 거라고.
역시 피는 수밖에 없겠군.
응원봉도 직접 만들었어. 한 곡 들어볼래?
대참사 금방 쳐져.
저기 또 있네.
환호괴물. <coughs> 와, 갈취가 있네. 까비 드로우 못하네 이러면. 나 근데 저 카드 써가지고 드로우 했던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 기대는 안 하고 있었어.
자운의 팬 여러분, 이제 제 목소리를 들려드릴게요.
야. <clears throat> 아, 줄 공룡덱이나 만들어야겠다고? 아, 룬테라도 사랑해주세요. 뭐임 이거? 아, 왜 접었어요? 안 잡는 게 이상하다고?
이제 가야겠다.
아, 그 정도 게임은 아니잖아.
완전히 수다.
아, 렉 뭐야? 거래샘은 뭐야?
이즈 다노맨!
Oh my.
월상 회수하기! 작전 개시!
아유, 아파라.
가게 좀 보고 있어.
여기서 바루스까지 자르고 갈게요, 이번 턴에. 바루스 잘렸는데? 이 각을 못 보시는 걸 보니 아직 멀었군요. 이 각을 못 보시는 거 보니 아직 멀었네. 어씨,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 잘못하면? 지금 대참사냥이 중요한 게 아닌데? 뭐지? 되게 신난다 두 개나 들어있나? 아직 뽑기 전이라고 신난다를 땡긴 건가? 아, 그렇네. 아직 뽑기 전. 오, 이거 뭐야? 응, 두렵지 않아. 포착불가 두렵지 않아. <laughs> 이 게임은 스냅 없나요? 나 지금 스냅 치고 싶긴 하다. 뭐해? 오, 뭘 쓰는 거야? 스냅! 그걸 해달라고? 반성하는 당신도? 와우. 아무튼 생성된 걸로 다 잡는다. 이딴 게 게임이냐? 나도 정말 싫어하는 덱이야 이거. 아무튼 생성된 걸로 다 잡아줄게요. 버섯도 나오네 이제. 바로 갔나? 뭔가 찾는다. 아니, 이걸로 뭐 나오면은 막을 수 있긴 해.
뭐가 있나? 막을 수 있는 카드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.
내가 전하는 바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봐.
그지? 아, 빙결 맞아. 빙결 있네. 오.
와우, 끝내주는 공연이었어.
아, 그거 쓸 수 있나? <clears throat> 어, 이거 질 수도 있겠는데? 빡세네. 아, 근데 반복 개선도 가져가고 싶긴 한데. <clears throat>
이 보석들은 단순한 장신구가 아니에요. 제 말을 명심하세요.
이게 3라운드 제드 나왔을 때 제드 확실하게 잡으려면 이러면 그냥 사냥 내려도 되고요. 조이.
내 친이 전할 소식이 있어. 와, 저거 뭐야?
오! 교환해? 아, 묻혔네. 규율 이따위로 쓰는 거 맞냐? 하긴 저 중요한 카드긴 한데 규율이 여러 장이니까 저렇게 쓰겠지?
가사가 안 떠오르네. 뮤즈를 찾아봐야겠어.
용서를 바란다면 모든 걸 포기해야 돼.
뭔가 잘못됐다.
목표를 이뤄야만 해. 등 돌릴 수 없어.
뭔가 잘못됐다. 챔프 두 개 다 잃고 싶지 않은데?
기꺼.
야, 목소리 좋은데?
용서하지.
챔프 3개나 내리고 싶은 게 욕심인가?
히야!
길을 조심하세요.
와, 느낌 오는데?
너무 막아라라고 대놓고 가는 거니까 상대가 안 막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. 아, 막네?
멋진 선물 기대할게.
중력포 뽑아놓읍시다.
아펠리오스.
다음 턴에 상대 헤카림이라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좀 필수인 것 같고, 전장의 악단은 죽여야 되긴 하는데 어차피 지금 내가 죽일 수 있는 주문이 딱히 보이지가 않죠?
음악은 정신을 해방하고 육신을 진정시키죠.
여기까지는 해야 될 것 같은데. 흘리면 내가 너무 많이 맞을 것 같아서.
네 역할이 없다고? 하나 골라봐. 나처럼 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정말 좋은데요? 이제 제대로 놀아볼까요?
<clears throat> 자, 여기까지는 머리에 그린 대로 왔고요. 와, 나이스인데? 푸른 파수꾼?
내가 바로잡겠어.
너무 나이스인데?
죽어라, 이단자!
아, 감사합니다. 전 좋아요.
변화를 요구해. 일단 해봐야지.
아니, 게임이 더러워졌는데 나도 더럽게 살아야지 뭐 어쩌겠어.
오직 하나만 느낄 수 있다면 내 빛을 느껴줘.
떠낸 쳐야지. 저거 죽으면 끝난 건데.
내가 보는 그대로.
다 포블이야.
힐할 거야. 너 킬각 안 나와?
어둠에서 빛이 나리니.
겁나 힐할 거야.
신념을 지켜, 아펠리오스.
볼륨 올리고 가볼까?
영원 아마 킬각 절대 안 나올 거다. 와우. 너무 너무 좋은데? 이거 참사냥 이거 쓰면 참사냥 2개 할 수 있네. 이제 줘도 되죠? GG.
와, 끝내주는 공연이었어.